좀 앞으로 강동구가 어떻게 됐으면 좋겠는지 꼭 한번.
민원의 프로세스가 정말 이게 바람직하지 않는 거를 일반 주민들은 좀 어려움을 많이 느끼거든요. 그러면서 어떻게 이제 이런 계기로 통해서 이제 의원님들과 컨택을 하다 보니까 이게 솔직히 많이 편해진 거예요. 구청이랑 담당 부서 찾는 것 자체가 어려운데 알아서 담당 부서를 찾아서 다 여기까지 와서 답변을 해주시니까 저희는 구청의 답변을 얻는 것도 굉장히 시간 소요도 많거든요. 그 과정이 중간에 저희는 이제 생략될 수 있어서 정말 효율적인 <laughs> 효율적이죠.
도구다.
그죠? <laughs> 그래서 또 발전을 저희가 이제 <laughs> 민원을 넣는 사람을 발전하는 단계가 또 뭐냐면 모든 민원을 예를 들어서 예전에는 한 사람한테 조금 더 이제 친분 있고 많이 이제 연락을 드린 한 분한테 했다면 어느 정도 일정 시간이 지나면 저희 이제 주민들도 보는 눈이 생기고 아 이런 민원은 이분한테, 아 이런 <laughs> 민원은 여기 시의원 정도, 그리고 이런 민원은 이제 국회의원 끝까지 가야 되는구나를 좀 이제 아는 부분이 생겨서 단계별로 민원을 저희가 진짜 적재, 적소 뭐 이렇게 넣듯이 우리 이제 주민들과 가장 가까운 게 그 구의원 분들이시니까 강동구의회를 좀 이제 많이 이용해 주시면 네. <laughs> 우리 의원님들도 능력이 출중하시니까 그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충분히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주민들도 구의원 분들을 좀 잘 활용하면서 지역에 이제 관심을 가져주면 더 나은 강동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좀 의원님 같은 분이 많이 나오셔야지 강동구가 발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젊은 정치.
얼굴이 잘생기고
<laughs>
젊고 능력 있고.
젊고 빠릿빠릿한 정치인, 많이 젊어진 강동구기 때문에 정치인들도 같이 스마트한 그런 젊은 분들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되게 신선한 충격이었어요. 처음에 나오셨을 때 이 나이대의 정치인이 사실 없었잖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처음에는 솔직히 약간 의구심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되게 죄송하고 후회하고 있어요. 근데 이런 분을 우리 의원님 공천 주신 거는 정말 잘한 것이다. 이런 분들이 많이 생겨야 되죠. 그래야지 변할 것 같아요. 지금 뭐 구청장, 뭐 구의원, 뭐 시의원 중에 정말 제가 애정하는 분 딱 두 명 있거든요. 그 중에 한 명 이제 지금 저희 시의원 박춘선 시의원이라고 정말 같이 이제 조금 더 느리긴 하지만 <laughs> 진심으로 정말 강동 엄마라고 불리시는 분이거든요. 근데 진짜 엄마같이 당도 다르지만 어쨌든 저는 당에 관련 없이.
빠바밤. 강동구의회 의원 원창희입니다.